이 복된 시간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오십팔 면 전도서 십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한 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았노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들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함께 읽습니다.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아멘. 계속해서 전도서 말씀, 지혜와 관련된 교훈들을 주시는 메시지들이 나옵니다. 일 절 보시면 죽은 파리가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이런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향기 나는 향기름이지만 죽은 파리 한 마리 때문에 악취가 나게 되고 소용없게 되는 것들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적은 우매, 아주 작은 어리석음이 지혜롭고 존귀한 것들을 순식간에 다 허물어뜨릴 수 있는, 망가뜨릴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전도자는 지혜자와 우매자의 삶을 대조합니다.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다. 어, 여기 오른쪽 왼쪽은 바른 쪽, 그른 쪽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지혜자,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고 있다고요? 바른 쪽을 향하고 있다. 반대로 우매하고 어리석은 자의 마음은 바른 쪽이 아닌 그릇된 쪽을 향하고 바라보고 있고 거기에 마음이 있다. 삼 절 보시면 그 우매자가 그런 마음을 가질 때 그 우매자가 걸어가는 길, 그 길에 지혜가 부족한 것들이 드러나게 되고 각 사람에게 자기가 얼마나 어리석은지가 다 드러나 그 인생이, 그 걸음이 말하게 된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매자가 걸어왔던 인생의 걸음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모습인지를 다 설명하지 않고 있지만 분명한 사실은 어리석고 우매한 그 사람의 길은 그가 걸어가고 있는 삶을 사람들이 볼 때에 아, 이 사람이 어리석구나, 지혜가 없구나라는 것이 다 보여지게 되고 드러나게 된다, 티가 나게 된다, 표가 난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우리의 인생을 보고 우리의 걸음을 보고 우리가 만들어간 열매들을 바라볼 때에 무엇을 보게 될까요? 그것을 보고 드러나게 된 것이, 티가 난 것이 우매하다, 어리석다라고 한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것이 되겠습니까? 향기롭고 아름다웠는데 죽은 파리 때문에, 그 한 마리 때문에 악취가 나게 된다라는 것으로 귀결된다면 그것이 얼마나 안타까운 것이겠습니까? 우리 모두의 삶이 우매자의 길이 아닌 지혜자의 길, 지혜로운 열매들이 가득한 향기로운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라볼 때에 어리석다, 우매하다, 안타깝다, 그 하나 때문에 허물어졌다라고 보고 평가하고 드러난 것이 아니라 참 지혜롭게 살았다, 바른 길을 향해 정도를 걸어왔다, 정말 귀하다, 거기에 마음을 두었다, 그런 열매가 이렇게 보여지는구나라고 할 만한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지혜로움, 우매함, 이것이 어떻게 드러나게 되고 어디서부터 시작합니까? 이 절에 보시면 마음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평소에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에 따라 지혜로운지 어리석은지가 드러나게 된다. 그 마음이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나타나게 된다. 여러분, 우리들이 평소 하는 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선택의 기준되는 것, 이것이 지혜로운지 어리석은지를 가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행동이 지혜로운 자의 지혜, 그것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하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이것을 가르쳐주고 우리의 삶으로 보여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한다. 여기 주권자는 다스리는 자, 권세를 쥐고 있는 통치자를 의미합니다. 근데 그 주권자가 나에게 분을 내고 있는 상황을 얘기하고 있죠. 주권자가 너에게 분을 일으키거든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너는 너의 자리를 떠나지 말라.
내 앞에 힘이 있는 주권자가 나에게 화를 내고 있는 그 상황, 엄청 힘들고 떠나고 싶은, 피하고 싶은 자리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자리를 떠나지 말라. 이것이 지혜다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공손함으로 반응하라. 여기 공손함의 원어적인 의미는 잠잠함이라고 합니다. 주권자가 분노하고 노를 발할 때 자리를 피하거나 내가 이렇게밖에 할 수 없었다라고 핑계대고 변명하는 그것을 하지 말고 잠잠하게 공손하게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반응할 때 주권자의 분노는 조금 있다가 누그러지게 될 것이고 큰 허물을 용서받게 될 것이다. 주권자의 분노가 사그라질 때까지 잠잠히 기다리는 그것이 지혜다. 여러분이 만약 이런 상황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실 것 같습니까? 주권자가 분노를 일으키고 있는 상황에 잠잠히 머무를 수 있겠습니까? 어리석어 보이지 않습니까? 내 주장도 하고 필요하면 투쟁도 하는 것이 똑똑하고 지혜롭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오늘날 세대는, 세상은 이것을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도자는 그럴 경우 급히 자리를 떠나고 대항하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공손하게 잠잠하게 인내함으로 버티는 것이 어리석은 길이 아닌, 우매자의 길이 아닌 지혜자의 길이다. 혹시 오늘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분들 가운데 내 주권자의 노함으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고 있는 분이 혹시 계시다면 맞서 싸우거나 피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공손함, 잠잠함의 태도를 가지고 그 시간을 인내로 버티고 그것이 사그라들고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하게 되는 은혜들을 경험하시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니까 이 주권자의 분노에 이어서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에 대한 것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리석지 않고 지혜로운 사람 한 사람이 중요한데 그 사람이 주권자일 경우에는 더더욱 그러하겠죠. 당사자 그 한 사람만이 아니라 그 공동체 여러 사람에게 주는 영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권자가 지혜로울 때, 또 주권자가 어리석을 때 공동체의 역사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우리는 이미 많은 교훈을 받고 있습니다. 오 절에 나오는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 무엇입니까? 육 절, 칠 절의 말씀이죠. 우매한 자들을 크게 하는 허물, 그들이 높은 지위들을 얻게 만드는 것. 반대로 부자들, 여기 부자들은 단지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닌 존귀한 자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존귀한 자들을 낮은 자리에 앉혔다라는 것입니다. 칠 절에도 보시면 종들이 말을 타고 있고 반대로 고관들은 종들처럼 걸어 다니고 있다. 누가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까? 어리석은 주권자가 이렇게 하고 있다. 이것은 주권자의 허물일 뿐만 아니라 재난이다. 오 절 상반절 보시면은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본다. 주권자에게 나오는 허물이 재난과 같다. 이렇게 전도자가 얘기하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혜자는 적은 우매가 미치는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말하면서 오늘 본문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것을 말한 이후에 주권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 주권자가 어리석을 때 허물이 되고 재난이 되는 것까지 강조하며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우리나라와 민족의 지도자들, 주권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우매한 통치자를 둔 백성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도자들이 진정한 주권자, 통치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인식하고 그 앞에 바르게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 공동체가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늘 기도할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겠죠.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여러 가지 불의의 사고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한 번씩 정리해 볼까요? 동물을 잡기 위해 함정을 파는 사냥꾼이 오히려 그 함정에 빠지는 사고입니다. 담을 헐고 건축하려고 하는 건축자가 오히려 그 담 밑에 숨어 있었던 뱀에게 물리는 사고를 말합니다. 채석장에서 돌을 떠내는 자들이 그 떠낸 돌에 의해서 다치게 되는 사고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무들을 쪼개는 자들이 오히려 그 나무 때문에 위험을 당하게 된 사고를 예를 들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십일 절인데 주술사가 주술로 통제해야 되는 그 뱀에게 오히려 물리게 되는 사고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도자가 예를 들고 있는 이 다섯 가지의 사고들 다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있죠. 나름대로 수고하고 지혜롭게 준비하다가 오히려 해를 당하는, 오히려 그 현장과 그 길에서 내가 해를 입게 되는 사고를, 그 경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름 애쓰고 수고하고 지혜롭고 내 전심을 다해서 걸어가는 길인데 생각하지 못한 문제에 봉착하는 그것들을 얘기하고 있고, 이것과 더불어서 더 중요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하기에 지혜가 필요하다. 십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여러분, 나를 위해, 나의 유익을 위해, 내 미래를 위해 이것저것 준비도 하고 시도도 하고 도전도 했는데 지혜를 활용하지 않을 때에 오히려 그것이 나를 위협, 위험에 빠질 수 있게 만들고 내가 해를 당하게 되는 것이 인생이다. 그러한 인생의 어려움들을 내가 보았다. 함정 팠는데 내가 함정에 빠지게 될 수 있고, 나무를 패는 일을 열심히 하다가 그 나무에 내가 다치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십 절 다시 보시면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나를 갈지 않은 그 우매함, 그것 때문에 힘이 더 들게 되는 것.
나무의 도끼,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그날을 갈지 않고 쓰고 있다가 힘은 더 들고 오히려 그것 때문에 나무 패다가 그것 때문에 내가 해를 입게 되는 경우, 이것이 어리석은 자다. 그래서 지혜가 필요하다. 내 삶에 어리석은 부분 무엇이 있을까요? 무디어진 부분 무엇이 있을까요? 다시 나를 갈고 준비해야 되는, 지혜롭게 내가 갖고 와야 될 영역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이 성공하기에 유익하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 우매자의 길이 아닌 지혜자의 길, 성공으로 이끄는 참된 지혜를 붙들고 나아가시고 이 학기 하반기를 시작하는 이 시점 앞에 내가 어리석게 무디어지고 있는 부분 무엇이 있는지, 내가 다시금 지혜롭게 하나님 주신 은혜로 갈고 부지런히 해서 성공하게 유익하도록 할 수 있는, 나뿐만 아니라 내가 속한 가정과 공동체를 유익하게 만들 수 있는 그 영역은 무엇이 있을지 고민하고 기도하는 이 새벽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의 제목 두 가지를 드립니다. 우매한 자의 길이 아닌 지혜자의 길을 선택하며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지도자들에게 지혜 주셔서 맡겨진 역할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말씀처럼 바른 길, 유익한 길로 이끄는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우리가 걸어가는 삶, 우매하고 어리석은 길이 아닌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 가르쳐주시는 지혜자의 길, 바른 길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무디어진 부분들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이것들을 다시금 나를 갈 수 있는 지혜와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성공으로 이끄는 삶, 또 내 자녀들, 우리의 공동체에게 유익을 이끄는 삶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한 사람의 주권자가 중요한데에 하나님 이 나라의 정치, 경제, 교육 모든 영역 가운데 지혜자들, 지도자의 복을 주시고 필요한 지혜 주셔서 맡겨진 역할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